안녕하세요. 닥터뷰티바 김은연 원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목 관리 방법과 또 이제 관리로 안 됐을 때 수술하는 방법까지 한번 알려드릴까 해요. 흔히 목 관리나 성형하면 몇 년 전만 해도 중년 여성분들의 고민거리였는데, 최근에는 스마트폰도 많이 사용을 하고 또 이제 얼굴은 워낙 많이들 하시니까 관심이 약간 목으로도 내려왔어요. 그래서 목 관리 방법에도 젊은 여성분들도 굉장히 인기가 많으시거든요. 그래서 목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, 그리고 또 중년이 되었을 때 관리만으로 안 됐을 때 어떻게 수술하는지에 대해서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. 일단 스텝 1으로 우리가 간단히 할 수 있는 방법에는 필러와 보톡스가 있어요. 일단 목 피부 바로 아래에는 횡격근이라고 옷감처럼 이렇게 펼쳐져 있는 얇은 근육이 있는데, 그 근육이 나이가 들면서 일부 수축을 하고 또 피부가 얇아지고 탄력이 떨어지면 목 피부에 세로주름이 이렇게 보이게 돼요. 특히 이제 말을 하거나 목을 움직일 때가 있을 때 이 세로주름이 막 눈에 띄게 보이기 시작을 하거든요. 그럴 때 보톡스를 맞아주면 그 근육을 풀어주면서 세로주름이 이제 눈에 띄게 되는 거를 조금 예방을 해주고, 아시다시피 스킨 보톡스는 피부의 어떤 탄력이나 잔주름을 개선하는 데 효과가 좋기 때문에 스킨 보톡스를 한 4개월에 한 번씩 맞아주면 굉장히 목 관리에 도움이 많이 돼요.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아까 필러를 말씀드렸는데, 제가 처음 스킨 보톡스를 말씀드린 건 전체적인 피부 탄력이랑 세로주름 때문에 말씀드린 거고, 우리가 이제 가장 눈에 많이 띄는 건 사실 가로주름이죠. 가로주름은 이거를 어떻게 없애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굉장히 자세히 보면 이 목주름, 가로주름은 조금 타고나는 부분이 많거든요. 아기 때부터 이제 깊게 목주름이 있는 경우가 있고, 또 어르신인데도 목주름이 별로 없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비유를 할 때 손가락 마디에는 주름 있죠. 손가락 마디에는 주름처럼 이거는 목주름이 태어날 때부터 있는 분들은 사실 완전히 없애기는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려요. 근데 그 조금이라도 개선하고 싶다 하시면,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면서 피부 탄력이 좀 떨어지면서 이 가로주름이 원래 있던 것도 좀 더 깊어지는 경향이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 깊은 주름에 살짝 박리를 하고 필러를 채워주면 지금 현재 보이는 게 한 10 정도라고 했을 때 그거를 5 정도까지는 줄여줄 수 있어요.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관리하는 방법은 우리가 흔히 아시다시피 필러 보톡스 다음에는 레이저와 실이 있죠.
이제 레이저 같은 경우는 뭐 울쎄라나 슈링크처럼 근막을 자극해주는 어떤 레이저를 통해서 터져가는 나의 이제 목 근육, 턱, 이중턱 부위에 있는 이제 지방과 목 근막을 자극해서 타이트하게 만들어줄 수 있고, 또 좀 얕은 층으로 들어가는 써마지나 올리지오 같은 진피로 들어가는 고주파 레이저를 통해서 이 탄력을 좀 더 만들어줄 수 있어요. 그리고 목에 있는 실리프팅은 어떻게 하냐? 그런 목에 있는 실리프팅은 이런 가로주름을 막 확 없앤다기보다는 나이가 들면서 이중턱이 점점 내려오잖아요. 이 내려오는 원인이 아까 말씀드린 횡격근이 약해지는 것도 있고, 그 약해지니까 이 횡격근 안쪽에 들어있는 힘살근이라고 하는 혓바닥 밑에 있는 근육들이랑 침샘들이 점점 내려와요. 하수라고 하거든요. 그거를 물리적으로 지탱을 해줄 수 있게 이 턱과 목 사이의 각도, 요 주변으로 실을 걸어주는 거예요. 받쳐줄 수 있게 하는데, 이게 또 양날의 검인 게 드라마틱한 효과를 원하셔서 타이트하게 거는 경우는 침을 삼키거나 음식을 삼킬 때 약간 처음에는 불편하신 경우가 있어요. 근데 불편함도 한두 달 지나면 좋아지긴 하는데, 이렇게 좀 타이트하게 걸면 불편할 수 있다. 또 턱이 작으신 분들, 턱이 작으면서 이중턱이 많이 이렇게 처져 있는 분들은 사실 이 각도를 만들어준다 해도 좀 드라마틱한 효과를 보기 어려운 경우도 있거든요. 침습적인 수술이 필요해요. 턱이 아예 너무 작은 분들은 이 턱 앞에 뭐 보형물을 만들어 주거나 턱 끝 전진술이라는 수술 방법을 통해서 턱 끝에 어떤 볼륨을 만들어주면 이게 당겨져 나오면서 이중턱이 약간 들어가는 효과가 있어요. 레이저도 했고 실 뭐 보톡스 다 해봤는데 이게 구조적인 문제다 하는 분들은 수술로 이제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에요. 근데 요새 이제 젊은 분들도 턱 밑 이중턱 지방 흡입 많이 하시잖아요. 근데 요새 또 많이 하는 게 이중턱 지방 흡입을 하면서 근육 묶기를 또 많이 하세요. 실질적으로 몸이 날씬하고 얼굴이 막 그렇게 살집이 많지 않은데 이중턱 때문에 고민이에요 하시는 분들은 사실 지방 흡입만으로 턱이 많이 날씬해지거나 슬림해지는 경우는 좀 드물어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은데, 턱이 많이 작거나 혹은 이 여기가 많이 좁으신 분들은 이렇게 늘어지기 때문에 지방을 흡입을 하면서 요 턱 안쪽에 있는 벌어져 있는 약해진 횡격근이나 혹은 두힘살근을 이렇게 약간 봉합을 시켜주면 여기 있는 조직들을 위로 조금 당겨서 올려주고, 절개를 한 김에 주변에 있는 지방도 이렇게 뽑아내면서 여기 볼륨을 좀 줄여줄 수 있어요. 그러면 중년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서양에서는 칠면조 목 변형이라고 하고 또 우리나라에서는 닭벼슬이라고 많이들 하시거든요. 이렇게 닭벼슬처럼 여기 많이 내려와 있고 이렇게 두 줄이 잡히고, 보톡스를 해도 이제 안 되는 경우들이죠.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? 그거는 이제 목 성형술로 넘어가게 되는데, 단순히 여기만 이렇게 좀 뚜렷하게 보이는 분들은 턱 밑 절개를 통해서 그 근육을 묶어주는 방법으로 간단하게 해결이 가능하시고, 만약에 나는 요것뿐만 아니라 가로주름도 조금 개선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여기 이 턱 밑 절개를 통해서 좀 깊게 들어가요. 아무래도 절개창이 좀 커지게 되겠죠. 젊은 분들이 하는 이중턱 근육 묶기는 보통 절개창이 커도 한 2cm 정도면 충분히 가능한데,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절개창이 한 3cm 정도는 해야지 밑에까지 박리가 가능하고, 여기 이제 가로주름이 깊게 패인 곳까지 박리를 하고 들어가서 피부랑 근육이 유착되어 있는 부분을 조금 풀어주면 가로 주름이 깊게 파인 거를 조금 개선이 가능하고, 이 귀 뒤까지 같이 절개를 하게 되면 보통 이제 안면거상 하실 때 목거상 같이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진행을 하게 되는데, 뭐 귀 앞부터 뒤까지 절개를 해서 횡격근을 가로 외측 방향으로 당겨줘요. 그러면은 여기 이 가로주름이 좀 상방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서 우리가 정면에서 뚜렷하게 보이는 가로주름이 조금 덜 보이게 되고, 또 진하게 깊게 파였던 주름도 약간 옅어지는 효과가 있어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 닭벼슬처럼 흘러내린 그 횡격근을 중앙 부위에서 봉합을 깔끔하게 해주면 저기 가로주름과 세로주름을 많이 개선을 할 수 있죠. 네, 지금까지 시술부터 이제 수술까지 말씀을 드려봤는데, 아무래도 시술 같은 경우는 이미 많이 진행된 상태는 개선을 많이 시키는 게 불가능하고, 내가 이제 다른 사람에 비해 목주름이 조금 잘 생기는 타입인 것 같다, 어릴 때부터 목 피부가 좀 얇고 주름이 잘 생겼다 하시는 분들은 뭐 한 30대, 40대부터도 아까 말씀드린 레이저나 필러, 보톡스를 통해서 주기적으로 관리를 해주시면 많이 늘어지고 이제 수술을 해야 되는 단계를 조금 늦출 수 있고요. 그리고 이미 많이 늘어진 상태는 사실 보톡스랑 <laughs> 레이저를 너무 많이 하는 거는 저는 서전 입장에서는 좀 희망 고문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조금 큰 결단이긴 하겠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위험하고 복잡한 수술은 아니거든요. 성형수술을 할 때 접근하는 깊이가 어떤 굵은 혈관이나 신경이 있는 그런 깊은 층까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생각보다 뭐 회복 기간이 너무 길거나 위험하거나 하지 않는 수술이라서, 만약에 내가 목 때문에 평상시에 너무 신경이 많이 쓰였다 하시면 이제 상담을 통해 이제 수술 방법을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아까 말씀드린 목의 모양이나 구조나 해부학적인 뭐 타입에 따라서 어떤 게 더 나을지에 대해서는 의료진과 충분히 상담 후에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글을 열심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진짜요?
네.
<laughs>
<laughs>